네, 오늘 이제 육 화 콘텐츠 이제 시작하는 날인데, 오늘은 좀 새롭게 새로운 얼굴 인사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월스와일 무브먼트에서 어, 삼 년째 근무하고 있고 엠디 역할로 일하고 있는 김준수 매니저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그래서 저랑 매니저님이랑 같이 나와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은 디렉터 및 엠디가 추천하는 가방이라는 주제로 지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그런 상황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네.
일단 출근, 그리고 피크닉, 여행, 이렇게 세 가지 테마를 잡았고, 저와 이제 준수 매니저님이 그 상황에 맞게 추천하는 가방들을 하나씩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고, 저희가 선정한 이유라던가 아니면 스타일링 제안, 그리고 특장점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테마는 출근이라는 주제로 제품을 선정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인천에서 서울까지 출퇴근하기 때문에 차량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그래도 저는 이 데이팩을 가장 많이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이 컨텐츠 때문이 아니고 정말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인데, 제가 출퇴근할 때 항상 랩탑을 들고 다니고요. 미팅을 가기 위해서도 이제 여러 가지 서류들이나 랩탑이랑 다양한 짐들을 챙겨서 많이 나가는 편인데, 그래서 저는 수납력이 좀 좋고 들었을 이제 양손이 좀 자유로울 수 있는 백팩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daypack이 제가 출퇴근용으로 좋았던 거는, 어, 출퇴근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좀 캐주얼하고 편한 옷차림을 많이 선호하긴 하는데, 어, 직장 생활 하다 보면 코트라던가 자켓이나 좀 더 포멀한 옷차림을 입어야 될 때도 꽤 있잖아요. 근데 이 daypack에는 곳곳에 이제 레더 소재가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그런 포멀한 옷차림에도 잘 어울리는 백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호한 건 이 샌드 컬러인데, 이 샌드 컬러가 생각보다 여기저기 컬러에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채도가 굉장히 낮은 제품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별도의 랩탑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좋았던, 좋은 거는 이제 이 스트랩 부분에 체스트 버클이 있는 점인데요. 이제 무거운 물건들을 넣고 좀 뛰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이게 가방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는 이 버클로 체결해 줬을 때 확실히 몸에 딱 고정이 돼서 좀 편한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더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메고 싶으시면 이 파츠를 이제 빼실 수도 있거든요. 오픈형 티큐여서 이거를 제거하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은 출근이라는 주제에 가장 추천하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매니저님의 추천 가방을 한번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출퇴근 용도로 가장 추천드리는 가방은 이 VENT BAG 제품입니다. 다크 그레이 컬러와 블랙 컬러 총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가장 아주 큰 사이즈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 큰 노트북이나 어, 태블릿 같은 제품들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수납력을 갖고 있고, 어, 이쪽에 보시면 마그네틱 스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여시면 어, 스냅이 열리고 이렇게 붙이실 때는 그냥 네, 착 붙는 그런 마그네틱 스냅으로 되어 있어서 어, 그냥 가방을 들고 다니실 때는 잘 떨어지지 않지만 이제 여실 때는 편하게 열고 다시 체결할 때는 굉장히 편하게 체결이 되는 제품입니다.
가까이 가면 바로
그리고 이 가방은 tote와 숄더 두 가지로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하철을 주로 이용해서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어, tote로 들게 되면은 팔이 그냥 아픈 경우도 많고 또 숄더로만 매게 되면은 어깨가 아픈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숄더로도 맸다가 tote로도 맸다가 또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경우에는 tote로 들어서 조금 가방을 아래쪽에 위치시키는 경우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지퍼로 또 외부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음.
이쪽에는 조금 작은 소품들 같은 경우를 넣어 놓으시면 어, 큰, 워낙 큰 수납력을 자랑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앞쪽에 어, 작은 제품들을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기본적인 토트백인데 소재와 부자재로 조금의 이런 좀 차별화를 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떤 옷차림에도 다 잘 어울리지만 어, 비교적 조금 포멀한 정장을 주로 입으시는 출퇴근을 하시는 그런 직장인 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골라온 제품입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 테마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다음 주제는 피크닉을 갈 때에 대한 상황인데요.
음.
제가 피크닉 갈 때 가장 추천드리는 가방은 이 Activity Pack Mesh의 오션 컬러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피크닉이다 보니까 조금 더 뭔가 자연에서 팝한 컬러감을 좀 같이 들고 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션 컬러를 골랐고요.
네네.
그리고 사실 저는 피크닉 같은 거 갈 때 조금 짐이 많은 maximal한 편이다 보니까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수납이 많이 되는 백팩을 일단 골랐고요.
네. 저도 그래요. 음.
어, 피크닉 가실 때도 좋지만 뭐 어디 휴가 가실 때나 이럴 때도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양쪽에 이제 물통 주머니가 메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텀블러나 그런 물통 같은 음료수 같은 거 구매하셔서도 넣고 다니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여분 옷 같은 거 이런 거 넣, 넣기도 꽤 용량이 커가지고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이런 바람막이 같은 거 막 구겨가지고 그냥 넣기도 하고 더울 때는.
네. 또 무엇보다 이 가방이 정말 가볍기 때문에 네, 피크닉처럼 슉슉 들고 나갈 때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가져왔습니다.
가볍죠. 이 제품이 의도적으로 보강재를 다 빼서 실루엣이 착 늘어지는 실루엣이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가벼운 무게가 저는 진짜 제일 큰 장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방 하나로도 되게 스타일링 포인트로 역할을 많이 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걸로 딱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한번 제가 선정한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뽑은 피크닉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실린더백이라는 제품입니다. 실린더 같이 이렇게 원통형의 쉐입을 하고 있어서 실린더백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어, 제가 이 제품을 선정한 이유는 저도 사실 매니저님처럼 어디 갈 때 항상 짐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제가 생각한 피크닉은 어, 조금 더 라이트한 피크닉을 일단 생각은 하긴 했어요.
<laughs> 아, 네네.
좀 더 이제 가벼운 산책 같은 느낌의 피크닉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는 피크닉 매트보다는 좀 더 이제 생수나 아니면 작은 물티슈 같은 것들, 뭐 카메라 같은 것도 막 넣어두기 좋고요.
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다트를 잡아둔 포켓이 있는데 이게 좀 입체적으로 패턴을 만들었다 보니까 내부가 은근히 이게 공간이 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좀 부피감이 있는 좀 에어팟이라던가 간단한 카드 지갑도 괜찮고, 입구에는 이게 벨크로가 있어서 물건 빠지지 않게 고정을 좀 해주는 편입니다.
네. 어, 네.
그리고 뒷면에도 이게 포켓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에도 지갑 같은 거 들어가는, 들어가서 넣을 수 있고요. 이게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도 좀 위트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런 피크닉이라는 주제에도 더 잘 맞는 느낌인 것 같아요. 컬러는 블랙이랑 그레이 두 개가 있는데 저도 조금 더 밝은 느낌을 네, 보여주고 싶어서 이 그레이 컬러로 이제 뽑아봤습니다.
<laughs> 어, 그럼 다음 세 번째 제품 소개해 주시면.
네, 이제 세 번째 테마는 저희가 여행으로 잡았잖아요.
네.
여행 가실 때 좀 짐 많이 가져가시는 편인가요?
네. 제가 또 보부상이다 보니까 여행 갈 때 필요할 것 같은, 한 번이라도 필요할 것 같은 것들은 좀 다 챙겨가다 보니까 조금 짐이 많은 편이긴 합니다.
네. 음, 뭐 가방 브랜드 하는데 짐 없이 다닌다고 하면 좀 웃기긴 할 것 같아요. 저도 저는 저도 진짜 좀 maximal하게 들고 다니는 편이라 그냥 일 박 이 일 정도로 가정을 한 여행을 그렇게 설정을 해봤고, 지금 촬영하는 날 기점으로는 다음 주 출시되는 밀트레인 럭색을 일단 뽑아봤습니다.
네.
이 제품은 제가 필드 테스트용으로 몇 번 들어보고 그리고 여행 때도 한번 들고, 들고 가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뽑아봤고요. 형태적인 것들을 보면 포켓이 이제 세 개 있는 쓰리 포켓 럭색인데요.
음.
저는 정말 어딜 가든 랩탑, 랩탑과 portable 모니터도 구매를 해서 여러 가지 전자기기들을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데, 이 럭색은 사이즈도 꽤 크고 용량도 넉넉한 편이고 내부에는 랩탑 수납 공간이 별도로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 제품을 옷이랑 같이 전자기기까지 수납할 수 있는 그런 큰 사이즈 럭색이어서 좀 뽑아봤고요. 여행 갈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챙길 게 많잖아요.
네, 많죠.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근데 이 포켓이 사이즈별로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사이드 쪽에 있는 작은 포켓에는 어, 보조 배터리라던가 지갑 같은 거 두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상비약 같은 거.
음, 네.
그리고 앞쪽에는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물건 이탈을 좀 걱정되는 물건이 있다면 여기다 넣으셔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럭색의 뚜껑 부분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다 보니까 이쪽에도 제 뭐 물건을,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고요. 이 밀트레인 럭색의 저는 제일 매력적인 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스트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맸을 때 편안하게 좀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최적화된 패턴으로 적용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럭색 사이즈에 맞게 기존에 사용하던 저희 스트랩보다 더 길게 나와 있어서 좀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이제 매셨을 때 스트랩 짧거나 이렇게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아,
체스트 버클 쪽에 이밴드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건데요. 이게 아무래도 여행 때 짐이 많고 두 손도 무겁고 막 걷거나 뛰거나 하는 상황이 됐을 때 가방이 흔들리면 많이 불편한데 이 이밴드가 있음으로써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네네.
그리고 저는 여행 갈 때 그 보조백을 항상 챙기는 편이거든요.
아,
왜냐면 그 지갑이나 핸드폰 같은 거는 좀 빨리 꺼내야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가방 레이어드를 많이 해요.
네네.
이거 맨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저는 백팩을 선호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물론 크로스백을 맸으면 굳이 이게 필요 없을 거예요. 근데 백팩은 말 그대로 등 뒤에 있다 보니까 뭔가 물건 빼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한 것 같고, 그리고 밀트레인 럭색에는 이 뚜껑 쪽에도 메쉬 포켓이 있어서
아,
좀 양말 같은 것도 이런 데 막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네네.
매니저님의 추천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일단은 메인 가방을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 Light Pack이라는 제품인데 어, 다른 컨텐츠에서 대표님께서 이제 신제품으로 설명을 해주신 제품들이 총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아, 그쵸.
근데 그 중에 저는 딱 처음 제품 디자인 됐을 때 아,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여행 갈 때는 아무래도 저는 조금 자연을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자연이 있는 곳으로 떠나곤 하는데, 그럴 때는 조금 이런 뭐랄까 약간 사막색 같은 그런 컬러가 있으면 조금 더 자연에 간다 하는 느낌이 조금 더 많이 사는 것 같아서 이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네. 네. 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또 굉장히 넉넉한 수납력을 갖고 있고, 어, 요렇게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눈에 보이는 포켓과 보이지 않는 곳에 어, 두 가지 포켓이 있어 있고, 또 이게 각각 독립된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수납하실 공간이 필요하실 때 이쪽에 넣으시면 좋고, 이 앞쪽에 보시면 되게 넉넉한 사이즈의 바깥쪽으로 잡혀있는 네, 아웃 포켓이 있어서 이쪽에 수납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이쪽 양쪽에 물통 주머니가 있는데 물통 주머니에도 그냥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스냅이 이렇게 있어서 물통 주머니에 또 물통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을 넣으셨다가도 또 이게 빠지지 않게, 어, 막아줄 수 있는 스냅이 안쪽에 처리되어 있습니다.
아웃 포켓이. 네.
네. 그리고 저는 또 이 가방을 여행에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여행 가면 또 백팩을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을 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근데 이 제품은, 어, 바닥이 굉장히 밑면이 크게 되어 있고 또 형태감이 굉장히 잘 잡혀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가방을 바닥에 아무데나 내려놔도 네, 쓰러지지 않고 잘 서 있는 제품이어서 이게 쓰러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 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쓰러지지가 않아요. 매니저님도 보조 가방 많이 드시는데 어떤 조합인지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이어서 <laughs> 보여드리는 보조 가방은, 어, 저는 아몬드백 제품을 주로 보조 가방으로 많이 착용을 합니다. 좌우로 동그랗게 긴 타원형의 쉐입이고, 그래서 이게 생긴 게 약간 아몬드를 닮았다고 해서 아몬드백으로 이름 지어진 제품인데, 어, 저는 약간 이 제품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조금 아웃도어 느낌, 바깥으로 자연으로 나가는 느낌의 컬러를 위해서 샌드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네.
이 제품은 바깥쪽에 이제 방수 지퍼도 있고 이쪽에 메인 지퍼로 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약간 가방 자체가 쉐입이 이렇게 움폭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크로스백을 몸에 맸을 때 이쪽이 몸에 착 닿으면서 이쪽에 몸이 아무래도 조금 동글다 보니까 이쪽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어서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주로 그럼 여행 가실 때 여기에 어떤 것들을 주로 많이 넣으세요?
어, 저는 사실 지갑을 주머니보다는 가방에 잘 넣는 편이다 보니까 보조 가방에 지갑을 많이 넣기도 하고, 작은 카메라나 필름 카메라를 넣기도 하고, 아니면 핸드폰으로 이제 사진이나 영상을 찍게 되면 배터리가 굉장히 <laughs> 빨리 닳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도 넣고 다니고.
네. 아. 네. 보조 배터리. 아. 그리고 저는 이제 보조 가방의 좋은 점이 여행지 갔을 때 여행지에서 이렇게 큰 가방들 메고 돌아다니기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거기 가서는 이제 여기에는 이제 옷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저희 간단한 중요 소지품들이나 말씀해주신 지갑, 핸드폰, 보조 배터리, 카메라 정도 넣을 수 있는 이런 보조 가방을 들고 그 지역에 있는 뭐 전통 시장을 간다거나 바닷가에 뭐 사진 찍으러 간다거나 할 때는 이런 조그만 가방들이 좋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행지에서는 이런 보조 가방 하나 챙겨서 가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어, 아까 대표님처럼 맨 거를 한번 보여드리자 그러면
네. 좀 이게 웜 톤이고 컬러가 두 개가 같은 좀 베이지 계열이다 보니까 그런 여행, 뭐 자연 이런 걸 생각할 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뽑은 거 너무 칙칙한데.
아, 아니요. 어, 저는 조금 이렇게 아웃도어 느낌의 가방들로 해서 두 가지를 여행 갈 때 가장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저희 세 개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해봤고, 이제 마지막 여- 주제가 이제 여행이었다 보니까 그 여행 얘기하다 보니까 여행을 또 엄청 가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드는데, 네.
네. 아, 그쵸. 날씨가 또 따뜻해졌다 보니까.
매니저님은 이제 봄이나 여름에 여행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 잡혀 있는 게.
저는 당장은 계획이 없긴 한데 그래도 날씨가 따뜻해지고 하니까 약간 글램핑이나 캠핑을 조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월에 저희가 더현대 팝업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사월까지는 꼼짝 못할 것 같고, <laughs> 저는 오월에 그 도쿄 여행 일정이 있어서 그때 딱 이 세트로 들고 다니지 않을까 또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어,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은 지금 저희 공식 홈페이지나 어, 그리고 무신사 이십구 센티미터 이런 데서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 특히 이 밀트레인 럭색은 저희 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더현대에서 팝업하잖아요.
네. 네, 팝업 있죠.
네, 거기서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 정말 실물이 이렇게 영상으로 보고 계시긴 하지만 실물이 더 멋있는 제품이고요. 또 가방 같은 경우는 특히 직접 매보셨을 때 또 딱 느껴지는 그 안착감을 느껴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서 꼭 팝업 때 오셔서 한 번씩 매보시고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